제가 제일 힘든 게요. 제일 힘든 게 설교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설교하는 게 정말 정말 힘들어요. 네, 기도 많이 해주세요. 기도 많이 해주시고, 난 제일 쉬운 게 설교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절대. 설교는 끊임없는 이제 영적인 싸움이고, 그리고 진짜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신다면 예수님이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제가 대신해야 되잖아요. 대신. 근데 옛날에는 내 이야기를 하려고 막 그랬었거든요. 예수님이 진짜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너무 힘든 일이죠, 그 자체가. 아무튼 이 시간 주님께서 꼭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시간 되기 바라고요. 오늘 말씀 제목은 좀 어렵습니다. 리터러시, Good News and Fake News. 제목부터 부담감을 팍팍 주죠. <laughs> 네, literacy라는 말은 뭐냐면 분별력을 literacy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에 가장 이렇게 좀 뜨고 있는 단어인데요. 요즘에 빅데이터와 literacy 이런 말을 많이 써요. 빅데이터, 여러분 빅데이터가 뭔가 알죠? 수많은 정보들, 어마어마한 정보들이 있는데 오히려 그 수많은 정보들이 있다 보니 분별력을 잃어버려요. 수많은 정보가 있다 보니 오히려 가짜 뉴스가 난무하게 되죠. 그래서 이거 미리 보여줬네. <laughs> Good news and fake news. Good news는 좋은 뉴스인 동시에 바로 복음을 good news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은 가스펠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good news라고도 하기도 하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줬다. Good news와 그 다음에 fake news. 우리가 소위 요즘 이야기하는 뭐죠? 가짜 뉴스. 가짜 뉴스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을 안 읽고 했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23절부터 31절까지 제가 읽어볼게요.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사도행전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25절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26절 일러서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들어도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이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29절 없음. 30절 <laughs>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마지막 구절입니다. 대망의 사도행전 28장 31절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고 사도행전은 마무리가 됩니다. 이로 바울은 드디어 로마로 갑니다. 로마로 가서 바울은 복음이 전하기 시작하고 사도행전은 마무리가 되고, 로마로부터 복음은 전 세계로 전파되어서 결국 지금 바로 이 자리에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되었던 겁니다. 사도행전은 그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목이 뭐였습니까? 리터러시, 분별력이 있느냐? 과연 복음과 가짜뉴스의 분별력이 있느냐? 라는 부분을 이 그림 하나를 가지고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 그림은요, 장 레옹 제롬이라고 1800년대 프랑스 유명한 화가입니다. 유명한 화가인데 이 그림의 제목이 뭐냐면 우물에서 나오는 진실입니다. 우물에서 나오는 진실. 자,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물에서 나오는 진실. 자, 여기에 은지는 진실한 사람입니다. 은지는 진실한 사람입니다. 형욱이는 거짓된 사람입니다. 길을 가다가 <laughs> 은지와 형욱이가 길을 가다가 만났어요. 만났는데 거짓인 형욱이가 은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오늘 하늘 참 맑구나. 하늘을 봐 라고 이야기했어요. 거짓말일까요? 진실일까요? 거짓인 형욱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늘을 봐, 하늘이 참 맑아 라고 이야기했어요. 사실인 진실인 은지는 고민을 하겠죠. 사실인지 아닌지. 사실이었을까 아니었을까? 하늘을 봤어요. 하늘이 어땠을까? 맑았어요. <laughs> 첫 밤부터 거짓말하면 안 되겠지. <laughs> 하늘이 맑았어요. 거짓의 말대로. 그러다가 둘이는 다시 길을 지나갑니다. 길을 가는데 이번에는 우물이 나옵니다. 우물이 나오는데 이번에도 또 거짓이 진실에게 이야기합니다. 저 우물을 봐. 우물이 너무 맑고 깨끗해. 너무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저 우물 속에 우리 들어가서 수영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은 거짓이었을까요? 진실이었을까요? 거짓? 거짓이었을까? 진실이었을까? 네, 역시 진실이었습니다. <laughs> 쉽게 거짓말하는 사람이 쉽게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진실이 딱 보니까 그 우물은 역시 맑고 깨끗했어요. 그래서 같이 수영을 하러 옷을 다 벗고 들어갑니다. 거짓도 옷을 다 벗었고 진실도 옷을 다 벗고 우물 속에 딱 들어가는데 그 순간 형욱이가 진실의 옷을 빼앗아 들고 우물에서 뛰어나와서 진실의 옷을 빼앗아 들고 진실의 옷을 대신 걸쳐 입고 달아나버린 거예요.
진실은 너무 놀래가지고 우물 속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우물 속에서 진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물에서 나오는 진실입니다. 결국 진실은 거짓을 찾으러 돌아다녔습니다. 근데 돌아다녔는데 자기 몸은 어땠죠? 벌거벗고 있었어요. 그래서 진실은 다시 어디로 들어갔죠? 우물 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진실은 우물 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거짓은 진실의 옷을 대신 입고 이 세상을 마치 진실인 양 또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저 사람이 거짓인지 진실인지 분별하지 못했던 겁니다. 왜? 거짓은 진실의 옷을 대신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하였기 때문에 예수를 죽이시오, 예수를 죽이시오, 저를 십자가에 죽이시오 라고 했던 사람은 그들이 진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페이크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짜 뉴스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성경을 통하여서 주님이 그리스도냐 아니냐를 분별하는 그 능력, 그 능력을 전하는 것이 사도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자, 또 재밌는 영상 하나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무슨 말인가 이해가 좀 되십니까? 성경이 조금 어렵게 풀었기 때문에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해요. 우린 진실을 분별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진실을 분별해낼 수 있는 능력들이. 왜 우리는 그러면 그 진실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까라는 부분을 뒤에서 좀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 하나 한번 다음 하나 볼게요. 자, 요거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오바마입니다. 자, 이 사람은 진짜 오바마일까요? 아닐까요? 이거 플레이를 한번 시켜주십시오.
We're entering an era in which our enemies can make it look like anyone is saying anything at any point in time, even if they would never say those things. President Trump is a total and complete dipshit. Now, you see, I would never say these things.
네, 뭐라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완전히 머저리야. 누가 이야기하고 있죠? 오바마가 이야기하고 있죠. 이 사람은 오바마일까요? 아닐까요? 오바마일까요? 아닐까요? 다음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누군가 없는 말을 영상으로 조작해내는 상황을 경고합니다.
We're entering an era in which our enemies can make it look like anyone is saying anything at any point in time, Even if they would never say those things.
그러나 이 말을 하는 영상 속 오바마조차도 진짜 오바마가 아닙니다. 실제 말의 주인공은 지금 화면의 오른편에 있는 영화감독입니다. 오바마는 이 감독이 컴퓨터로 자신의 입술 모양만 합성해 만든 이미지일 뿐입니다. 이른바 딥페이크 영상으로 그렇게 첨단 기술도 아닙니다. 특정인의 표정이 다양하게 담긴 15초 분량의 원본 영상과 웹캠, 얼굴 매핑과 목소리 변환 프로그램만 있으면 조작이 가능합니다. 유명 영화배우의 이미지를 합성해 포르노물을 만들면서 시작된 딥페이크 영상은 갈수록 기술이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영락없는 오바마가 트럼프를 욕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President Trump is a total and complete dipshit. Now, you see, I would never say these things.
문제는 누군가 선거 전날 악의적인 영상을 올리거나 집단 간 갈등 관계를 부추기는 등 악용 소지가 크다는 점입니다. 이런 현상이 일반화되면 나중에는 진짜 영상에 대한 신뢰성까지 떨어지는 문제도 생깁니다. 그래서 미 정부는 영상물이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구별하는 연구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 YTN 임장혁입니다.
네. 제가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라이센스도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신기하죠? 예. 이미 기술은 이만큼 왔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이걸 차단을 하고 있어요. 딥페이크라는 기술을 적용하지 못하게끔. 아무튼 이처럼 얼마든지 사실을 거짓인 것처럼, 거짓을 사실인 것처럼 이야기할 수 있죠. 더욱더 갈수록 앞으로는 더 그러할 겁니다. 이것이 누구의 일이죠? 이것이 사탄의 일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일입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거짓을 참인 것처럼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Good news도 good news가 아니고 fake news라고 얼마든지 퍼뜨립니다. 복음을 복음이 아니라 거짓이라고 퍼뜨릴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진짜 그런지 아닌지, 사탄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뭔지 거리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오히려 생소한 단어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아니요. 사탄은 사실 우리의 모든 것을 지배하고 있는 존재거든요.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진짜 한번 팩트 체크를 해볼까요? 요즘 가장 유행하는 fact check. Fact check. 사탄이 진짜 우리를 조종하는지 안 하는지 쉬운 한 가지 예만 딱 하고서 제가 마칠게요. 우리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은 뭡니까? 여러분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 우리 인생이죠?
성찬이라든지 민준이라든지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인생입니다. 우리 인생들. 그럼 한 가지 물어볼게요. 여러분 인생은 어떤 인생이 돼야 되죠? 형욱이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지? 거짓인 형욱이? 명쾌한 답을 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소중한 인생인데, 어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나의 인생인데, 현우야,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지? 사실은 우리는 그 인생에 대해서 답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물 속에 숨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답이 우물 속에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우물 밖에서 사람들은 인생은 이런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꿈을 물어봤습니다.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꿈을 물어보니까 그 꿈의 1위가 뭐죠? 유튜버 되는 거예요. 크리에이티브 되는 거예요. 대도서관 되는 거예요. 벤츠 되는 거예요. 캐리 언니 되는 거예요. 왜요? 부자 되니까요. 그렇다라고 인생은 이야기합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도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고 싶어 하죠? 아파트 큰 평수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좋은 차를 가지고서 자랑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페이크입니까? 진리입니까? 페이크잖아요. 근데 그것을 우리는 페이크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고 성경이 진리라고 한다면 성경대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성경대로? 그런데 미안하게도요, 성경은 아쉽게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5절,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누가복음 18장 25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19장 24절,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낙타가 바늘귀 알죠? 바늘귀, 바늘구멍. 낙타가 바늘구멍을 들어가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그보다도 더 어려운 게 뭐라고요? 부자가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서 또 부적을 붙이잖아요. 너가 주일 예배와 주일 예배에 오면은 부자 될 거야 라고 부적을 매주 붙이고 보내잖아요. 성경에서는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설교하면은 어른들은 별로 안 좋아하죠. <laughs> 축복을 받아야 되니까. 물론 물질이 절대 필요치 않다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매일 만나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자가 되지 말라라는 이야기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이야기했죠? 우리 선생님들하고 먼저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건요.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데요? 그 의가 뭔데요? 그 나라와 의라는 자체도 우리가 자의적으로 페이크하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 나라와 의에 대한 것들도 우리가 거짓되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있다라니까요. 오바마처럼. 오직 그 나라와 그 의에 대한 것은 성경에 들어있습니다. 오직 성경에 들어있습니다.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오늘 설교 끝입니다. 성경을 꼭 읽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하기 때문에 다시 본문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다가옵니까 마음에? 내가 유튜버요 하면 다가올 건데, 내가 대도서관이요 하면 다가올 건데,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러는데 예수님 진짜 길인 것 같아요? 진리인 것 같아요? 생명인 것 같아요? 느껴지나요? 깨달아지나요? 안 깨달아지면 페이크입니다. 느껴져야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분명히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 자리에서 예수님이 분명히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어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은 들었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들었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보았는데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하였기 때문에 그 시대에도 믿는 자가 있고 믿지 아니하는 자가 있었노라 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왜 우리가 우둔하여졌죠? 진실의 옷을 입고 돌아다니고 있는 우리는 거짓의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둔하여졌습니다. 페이크를 들었기 때문에. 성경을 보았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던 것이 아니고 성경이라고 말하는 사람의 사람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오직 성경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기도는 둔하게 듣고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바울의 사명은 결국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를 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제가 처음에 설교하기 전에 가장 힘든 것이 설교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성경, 하나님 말씀 하나, 오직 말씀, 오직 성경의 말씀, 요거 깨닫게 하는 거, 요거 읽게 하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오늘부터 이제 우리 성경 읽기 시작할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어제 되게 많이 속상했어요. 되게 많이 속상했는데, 지난주에 제가 성경 공부할 사람들 일부러 강제적으로 안 하려고 개인적으로 개인톡을 보내달라 그랬죠? 근데 다행히 5명이 개인톡을 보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성경 공부 시작할 겁니다. 2시 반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시작할 건데 그래도 모두에게 또 마음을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려고 성경 공부 안 하고 싶니 하고 문자를 쫙 보냈어요. 전부 다. 개별적 다 보냈어요. 그래서 대부분이 답을 안 보냈죠. 우리는 그 좌절감 별로 안 느낍니다. 이미 매일 느끼는 것들이니까. 그걸 가지고 거절감 안 느끼거든요. 그게 아니라 어떤 답들이 왔냐면요. 안 하고 싶은데요? 전혀 안 하고 싶은데요? 라고 하는 답들이 왔어요. 몇 개의 답들이. 너무 충격받았어요. 왜? 내가 이러려고 자괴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이러려고 전도사를 하나. <laughs> 내가 이러려고 전도사가 되었나? 라는 자괴감이 느껴졌을까요? 아니요. 내가 부족하구나. 내가 정말 아이들한테 성경이 필요하다라는 걸 정말 가르쳐주지 못했구나. 그래서 결국엔 더 오기가 생겼어요. 목숨을 걸고 성경을 읽게 해야겠다. 어쩌지단가 목숨을 걸고 성경을 읽게 해야겠다 라는 사명감과 책임감이 오히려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냥 매년 1월 1일 날 되면 외우는 암기하는 성구가 아닙니다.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길입니다. 인생은 어떤 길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어때야 됩니까? 유튜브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 되어야 됩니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여러분의 인생의 길은 오직 예수님만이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꼭 만납시다. 2시 반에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직 신청 못한 분들은 신청해 주시고, 내가 책을 안 가져왔는데 지금 책이 10권을 내가 들고 왔거든요. 10권을 들고 왔는데, 그러니까 각 똑같은 책 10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 성경 공부 가르칠 10권을 다 읽었어. <laughs> 그 10권의 책을 내가 읽어본 거, 그걸 다 요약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전해주는 거. 그게 그냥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을 읽읍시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